이스라엘에게 항상이라기보다는 포로기 때 그리고 포로기 이후의 질문은 자기들은 과연 누구인가라는 것이었죠. 이 질문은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라는 그러한 질문까지 넘어가게 됩니다. 즉, 이 질문은 좋은 질문은 아니고요. 좋은 의도를 가진 질문은 아니고 자신들의 상황에 비관하여서 도대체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길래 우리를 이렇게 비참한 상황에 처하게 하시는가, 또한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알다시피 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포로가 되었던 것들은 다 모든 그 원인이 하나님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바로 그러한 것의 원인이 있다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사람도 이것을 알고 있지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란 게 자신의 그 원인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아니 생각했다 할지라도 지금 당장 자신이 처하는 처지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게 되고 또한 원망도 가지게 되는 게 사람입니다. 자기가 한 행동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저 누군가를 탓하고 그 누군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자신들의 하나님이었죠. 이것은 원망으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또 다른 표현은 자괴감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격이 있을까? 우리가 자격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것은 아닐까? 우리를 완전히 떠나신 것은 아닐까라는 그러한 생각들도 가지기 마련이죠. 이 두 가지 다 별로 좋지 않은 감정이고 판단입니다. 그런 가운데 역대기가 기록된 상황이고, 역대기는 바로 그러한 것들의 답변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각 규모가 너무나 잘 드러나 있지요. 먼저 이스라엘의 대기 근무하는 군대, 즉 한 달씩 모두 그 당시에는 전문적인 군대가 있는 것이 아니, 군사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자기 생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또한 정해진 기간 동안, 물론 전쟁이 나거나 나라의 특별한 상황이 벌어지면 전부 다 징집이 되기는 하지만 평상시에는 이렇게 순번을 정해서 나라를 지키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했습니다. 그것을 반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한 달씩 근무했다 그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한 달에 24,000명씩 그 나라를 지키고 또한 그 역할을 맡으면 한 달 지나면 돌아가고 그 다음 순번이 와서 하고 12달이 채워지는 그러한 과정을 가지고 있지요. 즉 25,000명씩 해서 12만 해도 얼마입니까? 수십만의 군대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이죠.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죠. 그 뒤에 여러 지휘관들과 계파들이 다 있습니다. 이것들을 상세히 기록한 것은 역사적 기록을 남기기 위함도 있지만 핵심 포인트는 바로 23절입니다. 23절 함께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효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음이라. 아멘. 즉, 이 모든 것을 기록한 내용이 이유가 뭐냐? 기록하면서 또 깨닫게 된 게 뭐냐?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약속하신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 한 개인의 가족을 가나안 땅으로 이끄시면서 약속하신 것이 너의 자손이 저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아브라함 이래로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요, 물론 하나님이 약속하셨지만 이 약속하심의 은혜를 입을 만한 자격이 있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지 않습니까? 물론 몇몇 사람들은 잘 신앙생활 했고 어느 때는 신앙생활 잘한 때도 있었지만 특히 하나님의 출애굽의 은혜를 입고서 광야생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준 모습은 어떠합니까? 오죽하면 하나님이 출애굽 1세대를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할 정도로 그들은 거듭거듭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고 인도해 주셨고 먹여주셨고 마시게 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불평, 불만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하나님을 원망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어요? 가나안 땅으로 결국은 인도해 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가나안의 정복 과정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지요. 때로는 실수하기도 했지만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완전하지만 가나안에 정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를 바로 우리는 사사시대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사사시대에 대해서 우리는 뭐라고 평가합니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계속 거듭되는 사사기의 역사는 어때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역사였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 치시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살려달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고, 그러다 또 이 끝이 또다시 반복되는 역사가 계속되었죠.
그러다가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지 말라고 하신, 세우지 말라고 하신 왕까지 달라고 이야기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등장하게 되지요. 사울왕의 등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희망이었겠죠. 자기들이 각 지파별로 나뉘어져서 약해졌던 힘들이 사울왕을 중심으로 강해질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블레셋도 막아내기도 하고 하나의 왕국을 형성하기 시작했는데 결국은 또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불순종한 왕이 되어버렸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을 세우셨다라는 것이죠. 즉 사울왕의 불순종에는 사울왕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멸절시키지 않으시고 또 다른 새로운 기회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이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기록된 것이죠. 그런 이스라엘의 거듭되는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불순종해도 하나님께서는 마음대로 하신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자비롭게 보시고 은혜를 베푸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거듭거듭 불순종의 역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거듭거듭 기회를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셨다. 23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음이라. 얼마나 많으면 20세 이하는 계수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이야기는 뭐냐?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이것으로 멈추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변함없이 우리를 향한 신실하심을 드러내신 분이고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분이고 은혜를 주시는 분이 이제 우리의 할 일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라는 것이죠. 우리의 처지가 이러하고 우리의 상황이 암담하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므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자리를 굳게 세우라라는 것입니다.
상황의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말고 또한 헛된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앞에 서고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고 지금 당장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성전을 돌아와서 짓기 시작한 것이고, 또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들이 울음을 터뜨리며 아멘으로 응답한 것이고, 그래서 그들의 정체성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따라가는 백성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고히 하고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또한 근심과 지금 현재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이 세상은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분명히 믿으신다면, 믿어야겠죠. 믿으신다면 우리의 할 일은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주 앞에 더 나아가는 것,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자녀가 부모를 믿는다면 자신의 가정의 여러 가지 경제적인 형편이나 정치적인 상황들이나 또한 앞으로의 미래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는 것보다는 부모를 믿는다면 부모가 나를 지켜주고 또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자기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자녀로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1.1획도 틀림없이 이루신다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믿음이 우리에게 확실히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헛된 것에 눈이 팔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 뺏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나아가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힘쓰고 또한 하나님을 더 믿고 공경하고 섬기는 그런 백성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라고, 그것이 우리의 길이고 우리의 또한 진리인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원치 않는 상황들이 벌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절망하기도 하고 그리하여 하나님부터 멀어져가는 삶을 살아가고 헛된 것에 마음에 뺏기는 우리의 안타까운 모습들이 이스라엘의 모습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을 또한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고 신실하신 분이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그 믿음을 다시 한번 굳게 세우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 속에 마음이 미혹되는 자들이 아니라 더욱 주님께 나아가고 주의 말씀을 붙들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수고하는, 애쓰는, 노력하는, 충성을 다하는 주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붙들어 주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그 말씀에 우리가 아멘으로 응답하고 또한 그 결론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